중국 국영 철강기업과 국내 중소기업이 손을 잡고 화성의 자동차용 강판 공장을 준공했습니다. 중소기업과 대기업 간의 상생 모델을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최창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가 지난해 바오스틸사와 GNS 등과 함께 260억 원 규모의 투자유치 양해각서를 체결한 후 1년 반 만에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BGM은 세계 4위의 철강기업인 중국의 바오스틸과 GM코리아의 협력사인 GNS의 합작 법인으로 자동차용 철강을 가공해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두 회사는 서로에 대한 믿음과 존중으로 오늘을 위해 달려왔고 서로 간의 두터운 신뢰 구축과 동반 성장이라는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현재 공장 설립을 통해 30여 명이 고용됐고 추후 생산량에 따라 확대될 계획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 철강 회사와의 선의의 경쟁을 통해 중소부품업체의 원자재 절감 효과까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2009년 이후 중국 국영기업이 한국에 진출한 것은 이번이 처음. 중국의 대기업이자 공기업이 한국의 중소기업과의 합작을 결정함으로써 동북아 중심 시대를 열기 위한 한국과 중국 기업 간의 협력 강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분명히 BGM은 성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두 어깨 위에 우리 중국과 한국의 그 협력, 경제협력의 미래가 걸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는 앞으로 중국과 우리 기업이 서로 상생하는 모범 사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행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기GTV 최창순입니다.